이제 한국의 도움 따윈 필요 없다. 베트남의 경제성장은 베트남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며 오히려 한국이 선진국으로 올라선 것은 베트남의 저력 덕분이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찍소리도 못하던 베트남이 최근 들어 미디어와 SNS를 통해 공공연히 떠들어대는 한국에 대한 평가입니다. 한때는 중국을 넘어서는 경제성장률로 이제 장밋빛 미래만 남았다고 생각했던 베트남의 오만함이 민낯을 드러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면에는 한국을 부러워하고 있는 상황이며 한국의 성공을 분석하거나 더 나아가 무능한 베트남 정부에 대한 비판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팜민찐 총리가 취임하면서 베트남의 한국 자본 의존도를 줄이자는 취지로 한국의 배타적인 정책을 펼치던 베트남 정부 측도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판단하고는 최근에 엄청난 반전 소식을 전하면서 베트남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베트남 정부가 이번 사회 경제적 발전 결의문을 발표하며 대놓고 친한국적 정책을 천명하며 한국 자본의 유입에 대한 간절함을 노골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 공산당 내에서도 대혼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베트남 언론에 따르면 베트남 국회가 사회 경제적 회복 및 발전 결의문을 통과시키면서 해외 기업 투자 유치 및 세금 감면 방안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베트남 기획투자부 장관은 사회경제적 회복 및 발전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2025년까지 경제 성장률을 팬데믹 이전과 같은 7%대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하면서 특히 한국 기업들에 대한 특별재정지원 대책을 통과시켰다고 알렸는데요. 2022년 10월부터 실시될 이 정책에는 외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진출할 경우 베트남 정부는 기업세, 특별소비세, 기업 임대료 등을 지원하고 노동자 특별지원 프로그램으로 베트남에 숙련된 노동자들을 기업들에게 연결해 주어 양질의 노동력을 제공하는 것으로 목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노동자 특별지원 프로그램은 과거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정부와 간담회를 진행했을 때 베트남에 숙련된 노동자들을 수급할 수 있는 채널이 필요하다며 지적했던 부분이었는데요. 베트남 정부가 한국 기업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전격적으로 수용하여 반영한 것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 또한 팜민찐 총리가 취임하며 탈한국 정책으로 없애버렸던 기업 지원 정책들을 그대로 다시 복구시켰는데요. 이번 결의문은 베트남이 현재 얼마나 궁지에 몰렸는지 정확히 확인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게다가 베트남 총리가 한국 기업들에게 직접 투자 확대를 부탁한다며 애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언론에 올라온 기사에 따르면 근래에 팜민찐 총리가 직접 한국 기업인 대표단을 만나 베트남에 대한 투자 확대를 부탁했다고 전했습니다. 팜민찐 총리는 한국 기업들에 대한 혜택을 없애버렸던 과거의 행동에 사과의 뜻을 전하며 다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들어올 수 있도록 혜택을 복구하고 협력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베트남이 세계 경제성장 동력으로 재도약할 수 있도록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으로의 투자 확대를 고려해달라고 말을 이었습니다. 이처럼 결의문 내용과 베트남 총리의 움직임을 통해 베트남 정부가 한국을 잡기 위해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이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한국 기업들은 그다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소식을 들은 한국 사업가는 익명으로 이번 베트남 투자 협의회 상황을 보며 애초에 원래 있던 정책들을 없앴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린 것뿐인데 크게 반성한 것처럼 장황하게 설명하는지 모르겠다며 한국 기업들이 많아지면 다시 또 없앨지 누가 모르겠냐고 비난하는 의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애초에 이번 투자협의회 자리도 팜민찐 베트남 총리가 한국 외교부에게 사정사정하여 어쩔 수 없이 외교부 측에서 표면상으로 마련한 자리였었고 한국 기업들도 세계 정세와 미국의 정책 급변화로 정신이 없는 상황에서 외교부의 부탁으로 거의 반강제로 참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베트남에 대한 투자고 뭐고 관심도 없을 뿐더러 아무리 혜택을 퍼준다고 한들 저번처럼 베트남 총리가 손 한 번 들면 한순간에 사라질 정책들이기에 이들이 말하는 파격적인 혜택은 기업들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동안 베트남이 보여준 행동들로 인해 이들에 대한 신뢰도는 사실상 제로에 가까운 것이죠. 무엇보다 베트남 총리가 이렇게 한국 기업들에 대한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면서 간청하는 모습을 보이자 베트남 당내에서는 총리에 대한 비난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팜민찐 총리는 베트남의 자주 독립을 외치며 탈한국 정책을 기반으로 당내에서 큰 입지를 형성했었습니다. 애국심을 이끌어내 한국을 사악한 국가로 만들면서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된 그가 결국 한국 기업들을 잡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에 총리의 권위와 신뢰는 바닥까지 떨어졌고 지지층마저 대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초에 이렇게 된 사태를 만들어낸 원흉이 총리 자신에게 있는 것을 아는 것인지 모르는 것인지 참으로 안타깝기만 합니다. 갈수록 안 좋아지는 베트남의 내부 상황과 과도한 욕심이 부른 대참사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